네, 오늘부터는 사이토 히토리의 또 다른 책, 부자의 행동 습관, 생각에 에너지를 더하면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이토 히토리식 행동과 돈의 비밀에 대해서 행동 에너지로 부를 연결하는 법에 대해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여러 차례 사이토 히토리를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네, 저자 소개를 좀 간단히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팔 년 도쿄 출생이고요. 화장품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회사 긴자 마루칸과 일본 한방연구소의 창업자로 일본에서 여러 해 연속 납세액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큰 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에서 유일하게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십이 년간 일본 사업소득 전국 고액 납세자 종합순위 십 위 안에 들었으며 이천사 년까지는 누계 납세액이 총 천육백억 원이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기록으로 일본 일 위에 올랐습니다. 게다가 토지 매각이나 주식 등에 의한 고액 납세자가 많은 가운데 납세액이 전부 사업소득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이토 히토리 씨는 중학교 졸업이 학력의 전부이지만 일본 최고 부자이자 성공한 사업가로 주목받고 있고 언론의 얼굴 등을 전혀 공개하지 않아 괴짜 부자, 별난 사업가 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작가로서 즐거운 마음과 경제적 풍요로움을 양립시키기 위해 여러 권의 저서를 출판하는 등 집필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는 일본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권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국내 번역 출간된 저서로서는 제가 낭독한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 괜찮아 분명 다 잘 될 거야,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 부자의 운, 부자의 인간관계, 그리고 철들지 않은 인생이 즐겁다 등의 저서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부자의 행동습관 프롤로그 먼저 낭독하겠습니다. 이 책은 행동의 소중함에 대해 담고 있습니다. 꿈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 꿈을 이루기 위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또 행동하려는 마음이 있어도 첫걸음을 내딛지 못하는 사람도 상당수입니다. 나도 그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말해봤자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은 꿈을 이루는 방법과 성공하는 방법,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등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다룹니다. 그런 다음 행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새롭게 고찰하고 많은 사람들이 행동하지 못하는 원인을 알아본 뒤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봅니다. 마음속의 행동을 행동으로 옮기는 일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행복도 성공도 행동하지 않고서는 성취할 수 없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이 꿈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된다면 저자로서 그 이상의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이 책에는 신이라는 단어가 나오지만 종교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니 마음 놓고 읽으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종교를 부정할 의도도 없으므로 당신이 믿는 종교가 있다면 자연스럽게 떠올리며 읽어주세요. 그게 이 책은 부자의 생각, 나도 그 생각 했었는데 라고 머뭇거리만 계신가요? 두 번째, 부자의 해결책, 아직도 답답한 마음을 주변에 푸념만 하고 있나요? 세 번째 장, 부자의 행동 습관, 당신만의 성공 방법을 찾았나요? 네 번째, 부자의 에너지, 기운 난다라는 말이 힘을 아시나요? 이렇게 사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부자의 생각 첫 번째, 꿈은 목표로 삼는 순간 내 쪽으로 움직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부자의 행동 습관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두 가지 중요한 사항부터 말해두겠습니다. 첫째, 꿈을 이루는 방법과 둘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일 장에서는 꿈을 이루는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가나가와현 가마쿠라의 바닷가 보이는 신축 주택에 살고 싶다라는 꿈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우선 하루에 삼천 원씩이라도 돈을 모으자 등 현재 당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을 실천하기 시작했다고 칩시다. 정말 매일 삼천 원씩 저, 저금을 하다 보면 이런 곳에서 살고 싶어 또는 저런 데서 살면 좋겠다라는 당신의 추상적인 꿈이 조금씩 구체적인 목표로 바뀌게 됩니다. 꿈이 목표로 변해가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설사 당신이 내심 매일 삼천 원씩이라면 평생을 모아도 모자라겠지라고 생각했더라도 실제로 매일 삼천 원씩을 모으는 실천을 통해 가까운 미래에 꿈이 당신 쪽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꿈이 현실로 다가오다니 재미있는 얘기죠. 그것을 풀어 말하자면 당신의 행동을 통해 꿈이 스스로 실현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꿈이 당신에게 다가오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똑같이 바닷가 보이는 건물이라면 가마쿠라보다 지바가 쌀 거야. 주택보다 아파트가 싸겠지. 신축이 아닌 중고 중에서도 좋은 물건이 얼마든지 있을 것 같아 와같이 당신의 꿈이 실현되기 위한 아이디어가 착착 나오는 것입니다. 게다가 꿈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일에 몰입하게 되면 수입도 늘어날 뿐더러 가속의 법칙이 작용해서 몇 년 뒤에 정말로 꿈꾸던 집을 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내 가게를 갖고 싶어 라는 꿈을 가진 사람은 우선 자신을 고용해주는 가게에서 열심히 요리나 기술, 경영을 배우며 경험을 쌓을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자리가 비었는데 한번 해볼래? 라거나 내가 이 가게를 이루어 이어주면 좋겠다 같은 식으로 기회가 찾아옵니다. 목표를 확실히 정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꿈이 먼저 현실로 다가옵니다. 만약 꿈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이유는 꿈을 그저 꿈인 채 끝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꿈을 목표로 실천 가능한 일부터 꾸준히 해나가면 반드시 그 꿈은 이루어집니다. 뮤지션이 되고 싶어 라는 꿈을 가진 사람은 그 꿈을 위해 행동하며 기다리다 보면 실패로 실제로 때가 된 순간 뮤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설사 뮤지션이 아니더라도 음악 지도자로서 재능을 발휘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음반 프로듀서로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가 프로 뮤지션이 되지 못하였더라도 목적지에 가는 도중에 만난 사람들과 행복해지거나 중간에 다른 꿈을 품게 되어 그쪽으로 잘 풀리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쨌든 핵심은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먼 여정이라도 한 걸음을 내디다 보면 반드시 그만큼 당신의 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오늘 첫 시간 부자의 행동 습관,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하는 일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